많은 부자들을 저희가 많이 만났잖아요, 사실.
네.
예. 근데 누구나 부자 되기 원하는데 열심히 산다고 부자가 되느냐라는 질문에서 대부분은 맞다고 생각을 하더라고요. 저희가 보는 시선은 좀 다르지 않습니까? 과거에 바닥에서 이십 대 초반 여직원일 때 상상하지도 못하는 연봉 제안을 받았잖아요.
네. 이 영업의 길을 그때 제가 알았던 것 같아요. 제가 영업에 소질이 있다는 거를.
이 책에 그런 내용이 또 많이 들어가 있는 만큼 귀인 만나는 방법도 알아야 되고 돈 모으는 방법이나 멘탈 관리하는 방법이나 돈을 또 추가로 만들어내는 방법, 투자하는 방법 다 들어가 있는데 예, 안 살 수가 없는 책이지 않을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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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무조건 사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저희가 이번에 강의도 하잖아요.
네.
예, 서울교육대학교에서 안내드린 이 기간 동안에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고졸 학력으로 최장수 보험 여왕을 석권하시고 부자들의 가치를 더욱 가치 있게 만들어드리는 정미경 한화생명 명예 부사장님을 모셔봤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노력의 가치를 더 가치 있게 만들어주는 가치업 디자이너 정미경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가치업 디자이너가 뭐예요?
노력의 가치를 저는 돈이라고 얘기하는데요. 많은 분들이 돈을 벌잖아요.
네네.
그걸 더 가치 있게, 더 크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한다고 해서 가치업 디자이너라고 칭했습니다.
음.
자산관리죠.
<laughs> 어, 좋습니다.
<laughs> 좀 어렵게 했습니다.
네. 부사장님이 처음부터 뭐 명예 부사장님 하고 계시는 게 아니잖아요.
네.
과거에 바닥에서 이십 대 초반 여직원일 때 상상하지도 못하는 연봉 제안을 받았잖아요.
네. 처음 회사를 취업을 할 때는 그냥 사무 직원이잖아요.
예, 예.
직매장에 사무 직원으로 이제 입사를 해서 일을 했는데 저는 그 부엌 가구가 너무 좋은 거예요.
네.
아, 이런 집에서 살고 싶은 거예요.
네.
그래서 계속 저는 부엌 가구를 닦았어요. 남들 보든 안 보든. 그러는 와중에 손님이 이렇게 오면서 저에게 상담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얻은 거죠. 이 영업의 길을 그때 제가 알았던 것 같아요. 제가 영업에 소질이 있다는 거를. 그래서 직매장에서 대리점으로 이렇게 터닝할 때 그 대리점 사장님이 이제 저에게 이제 영업의 어떤 소장으로 영업을 잘하고 굉장히 이 서비스를 잘한다라는 소문을 들으시고 저에게 그렇게 제안을 하신 것 같아요.
네. 그때 어떤 심정으로 그렇게 하셨어요?
그런 매장을 하나 제 거를 해야 되겠다라는 꿈을 가지고 하다 보니까 어, 굉장히 재밌었어요.
네. 음, 사실 이 계기를 만드는 법에 대해서도 저희의 사례들이 들어가 있으면서 저희가 많은 부자들을 만나면서 멘토링을 또 해주고 있는, 예, 그런 상황이라고 해서 저희가 이번에 뭘 하나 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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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짜잔.
<laughs> 예, 어, 부자들의 멘토.
네.
왜 부자들은 그들에게 열광하는가?
돈이 보이는 명품 코칭, 부자들의 멘토입니다.
예. 사실 이천이십사 년에 나온 이유가 있잖아요.
왜냐하면 이천이십사 년은 청룡해잖아요.
아,
사람들은 어렵다라고 얘기하는데 저는 용의 기운을 받아서 아마 너무 더 저의 또, 또 다른 변곡점이 될 것 같아요.
음.
이 책을 통해서.
이 책에 그런 내용이 또 많이 들어가 있는 만큼 귀인 만나는 방법도 알아야 되고 돈 모으는 방법이나 멘탈 관리하는 방법이나 돈을 또 추가로 만들어내는 방법, 투자하는 방법 다 들어가 있는데, 예, 안 살 수가 없는 책이지 않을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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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무조건 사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우리 부사장님 같은 경우에도 늘 도전의 아이콘 아닙니까?
네.
예, 그때마다 두려움을 극복했던 계기가 뭔지, 어떤 이유가 있는지.
네. 저는 굉장히 성격이 이렇게 단순해요. 여러 가지 생각을 잘 안 해요.
네.
왜냐면 예를 들어서 고객님들이 보험이 십 년이잖아요, 보통. 그러면 안 되는 거를 자꾸 생각을 해요. 많은 사람들은 두려움이 있어서 시작을 못 하는 것 같더라고요.
아,
근데 저는 굉장히 선입견이 없어요. 제가 처음에 당시에는 껌, 사탕 이런 거 들고 다녔거든요. 근데 남들은 저한테 부끄러워서 어떻게 그렇게 다니냐는데 저는 한 번도 부끄럽다 생각 안 했어요.
아,
내가 왜 이렇게 해야 되나? 이런 게 아니라 경험의 가치라고 생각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재밌었어요. 경험의 가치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럼 새로운 경험을 할 때는 앞에 경험의 가치가 있으니까 상대방이 저를 또 신뢰하게 되더라고요.
아, 기본적으로 저는 두려움 자체가 없었던 것 같아요. 저는 애시당초 안 될 수가 없다라고 말 습관인 것 같아요. 그냥 이게 왜 안 되지?
네.
안 될 수가 없을 것 같은데 <laughs> 이제 맨날 이런 식으로.
네. 맞아요. 저도 그래요, 항상.
그죠? 아, 많은 부자들을 저희가 많이 만났잖아요, 사실.
네. 네.
예. 근데 누구나 부자 되기 원하는데 열심히 산다고 부자가 되느냐라는 질문에서 대부분은 맞다고 생각을 하더라고요. 저희가 보는 시선은 좀 다르지 않습니까?
저는 선택과 집중이라고 생각해요. 잘하는 거를 더 열심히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내가 못하는 거를 자꾸 하려고 노력을 하다 보면 재미가 없거든요.
음.
그래서 저는 이제 열심히 하되 내가 잘하고 재밌는 거를 더 선택해서 집중해라, 이렇게 얘기하고 싶습니다.
네. 최근에 제일 재밌어 하시는 건 어떤 거예요?
전 제 하는 일이 제일 재밌어요.
음.
고객을 안 만나면 우울한 것 같아요.
이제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이 돈 불리는 거에 굉장히 관심이 있을 수밖에 없죠.
네. 네. 네.
부사장님께서 추천하시는 투자하는 방법 중에 일부분만.
음, 저도 처음에 돈이 없었으니까 번 돈의 육십 퍼센트 정도를 주식을 계속 샀거든요.
네.
저도 공격적으로 뻥튀기를 하고 싶은 마음에 <laughs> 아니라는 거를 깨닫게 된 거가 거의 다 한 팔십 퍼센트가 다 소멸이 됐죠.
어, 네, 네.
근데 뭐 책에 나옵니다. 근데 그것을 이제 깨닫고 제일로 다시 돌아와서 다시 제일에서 수입의 창출을 더 중요시 여기고, 어, 사실 그거 육십 퍼센트만요.
야.
저축만 해도 평생 먹고 살거든요. 그걸 깨달았어요. <laughs> 굳이 내가 스트레스를 받아가면서 매일 주식을 보고 거기에 올인을 하고 있던 제 모습이 보여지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저는 항상 첫 번째 투자는 저축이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저축의 습관, 그리고 모아진 종잣돈. 종잣돈의 개념은 연봉이에요. 본인의 연봉. 본인의 연봉만큼만 모아지면 투자를 해야 돼요. 사람은 의지가 약해요.
네.
누군가가 계속적으로 이 사람에게 할 수 있다라는 멘토링이 필요한 거예요.
누구나 다 부자가 되겠네.
네, 행복한 부자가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현재 시점이 다들 어렵다 어렵다 막 하고 있고 시기를 또 기회로 삼아서 더 성장하는 사람들도 있을 텐데 어떻게 하면 변곡점을 인지하는지 그런 이야기 잠깐 해주시죠.
네. 네. 이렇게 일을 하면서 수많은 변곡점이 있었던 것 같아요. 저는 지금까지 안 어려웠던 해는 한 번도 없는 것 같아요.
아,
더 어려웠느냐, 덜 어려웠느냐 이건데 저는 위기가 기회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누군가가 새로운 아이디어를 가지고 다른 뭔가를 만들어낸다면 그것이 그 사람한테는 변곡점이 될 것 같습니다.
어,
네, 저도 마찬가지로 아마 이 책에도 나와 있지만 금융위기가 저한테는 첫 번째 위기였거든요. 가장 큰 위기이기도 하고 대외적으로 위기다 그러면 본인들이 오히려 더 이렇게 피해가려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네.
근데 그거를 좀 더 기회로 삼아가지고 음, 내가 요럴 때 어떤 무엇을 했을 때 나를 성장할 수 있는지를 한번 정도는 고민하고 그거에 대해서 좀 더 이렇게 추진력 있게 한다면 누군가는 반드시 도와줄 분이 나오지 않을까, 네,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네. 그 명실상부 또 보험업계 최고의 그 십 년 연속 여왕상도 수상하시고 결과적인 퍼포먼스가 굉장히 많고 뭐 저 역시도 이 그 광고나 마케팅 분야에서는 또 나름대로 업적을 좀 쌓아놨는데 지금 이 상황에서 계속 좀 더 올라가려고 하고 있잖아요.
네. 네. 네.
심지어 이번에 제가 듣기로는 그 정미경 스쿨을 또 하셔서 사람들을 계속 가르치고 계시는데 어떤 건지 한번 좀 소개를 해주세요.
네. 네. 네, 네. 네. 제가 늘 존경하시는 한화그룹의 김승연 회장님께서 늘 저희에게 말씀해 주시는 게 함께 멀리라는 단어를 굉장히 많이 쓰세요. 혼자서는 빨리 갈 수 있지만 여러 명이 모여서 간다면 멀리 갈 수 있다라는 의미를 담는 건데, 수많은 저희 직업을 가진 분들이 물론 계시지만 그분들이 사회적인 지위나 평판이 그렇게 썩 좋지 않다라는 부분들이 왜일까라는 생각에 우리가 하는 컨설팅 영업이나 고객 관리 부분에서 어, 차이가 있지 않나.
음, 네. 네.
그래서 저는 제가 알고 있는 노하우나 고객 관리라든가 이런 것들을 그들에게 공유하고 싶었어요. 함께 멀리 가자.
네. 아.
어, 왜냐 혼자서 하는 거는 대중화가 되지 않으면 절대로 그 인지도를 바꿀 수 없잖아요. 나 혼자 잘나는 거는 중요하지가 않는 거야. 그래서 그 스쿨을 만들어가지고 사 기까지 한 팔십 명 정도 예, 졸업을 시켰습니다. 저는 뭐 매출액을 누구보다 뛰어났다라기보다는 에프피들의 그 고객들 유지율에 있어서 제가 독보적이라는 거 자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네요. 이게 비단 이 영업에서만 있는 게 아니라요. 인간관계에서도 그렇고요.
아유, 그럼요.
결국 나이 먹고도 누군가 계속 찾아주는 환경을 만들려면, 예, 저는 퍼스널 브랜딩이 돼야 된다.
아유, 그럼요. 네.
사람들이 찾고 싶어하는 사람, 그런 존재가 되려면 좀 준비를 철저하게 해야 되지 않을까.
네.
이 영상과 이 책을 계기로 훨씬 더 많은 부자들이 나타났으면 하는 마음에서 오늘 이렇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저희가 이번에 강의도 하잖아요.
네.
네. 서울교육대학교에서 안내드린 이 기간 동안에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오면 강의도 듣고 사인도 받아가시고 책도 받아가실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어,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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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번 기회가 사실 마지막 기회일 수도 있습니다.
네.
놓치지 마시고 꼭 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